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기쁜 소식으로 여러분은 짜잔! 신기동 제과점에서 이렇게 슬라임을 샀어요. 이거 제가 따로 activator랑 유화제? 글리세린을 하나씩 시켰는데 서비스로 왔네요. 하나씩. 이거는 뭐냐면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까볼게요, 그냥. 이거는 딸기 바그 요폼. 이거는 어, 여기에 스펀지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peach Bavarian 크림. 이거 칠, 실장님이, 아니 치치님이 추천해주셔서 샀거든요. 일단 이거 두 개 다 베이스가 흰색이에요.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요? 음! 이거는 요거트 냄새고, 얘는? 어, 얘는 복숭아 냄새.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져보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제가 아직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제 곧 거치대를 살 거예요. 유튜버를 하기 위해서. 근데 아직 거치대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laughs> 하여튼 이제 손 씻고 핸드크림 바르고 만져볼게요. 으. 우와! 제가 슬라임에 대해서 진짜 잘 모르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일단 기포 터뜨리는 게 진짜 재밌고, 근데 약간 좀 이렇게 끊기는 느낌? 좀 탈출이 일어날 것 같아요. 글리세린을 조금 넣어볼까요?
그리고 아파요, 손이. <laughs> 손이 아파요. 이게, 이게 은근히 뾰족하거든요. 아파요. 손이 약간 지압되는 느낌? 근데 신기동 제가 좀 슬라임이, 제가 슬라임 초보잖아요. 아, 또 손소리 들어가겠다. 죄송해요. <laughs> 음. 제가 슬라임 초보라서 슬라임을 진짜 잘 못 만지고, 우. 그래서 좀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좀 꽉꽉 만지고 싶어도 이게 손이 아파가지고 잘 못 만지겠어요. 오! 그리고 제가 슬라임, 이런 슬라임 느낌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윤기가 나고 기포 소리 잘 나는 슬라임. 거품! 근데 진짜 좋다. 살짝 부푼 것 같은 느낌스? 근데 제가 따로 통을 받은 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쑤셔 넣어야 되나? 쑤셔 넣어도 한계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둘게요, 일단은. 다음에 세팅하고 올게요. 아니다, 세팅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번에는 베이스만 좀 따로 만져보고 싶어요. 오, 이거는 약간 물기가 느껴지는데요? 물기가 느껴져요. 응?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하다. 이불 같아요. 공기 빵빵! 이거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퍼백 안에 지퍼백이 있습니다. Bag and bag. 여기에 아니 붙었어요. 여기 테이프에 여기 파츠가. 이게 뭐야? 이, 이거는 신기하게 이게 약간 스펀지예요. 초점 스펀지예요. 저 손이 약간 좀 더럽죠? 죄송해요. 손톱 자를 거예요. 네일을 한, 했는데 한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유지력이 진짜 에바적으로. 아니 맞다! 아니 이거 다 빼 다시. 아 죄송해요. 이거 아 잘못했다. 어떡해? 아 어떡하지? 아니 이거 저 가루를 먼저 뿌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어떡해요! 아! 아씨 몰라. 일단 가루를 위에 뿌려볼게요. 오, 이건 약간 전분이에요.
라면 털듯이 털어가지고. 우! 아니 이거 전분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보들보들해. 아, 큰일 났다. 더러워요 좀. 아씨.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제가 유튜브를 초보다 보니까 좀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진짜 살 거예요, 거치대. 너무 가깝죠, 여러분? 지송스. 자, 그러면 만져볼게요. 이게 약간 치즈 큐브 같아요. 귀여워요. 아, 너무 설레요. 지금 이게 제일 기대돼요, 지금. 근데 베이스는 제 맘에 안 들어요. 만져볼게요. 아, 뭐야. 응. 어, 뽀득뽀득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진짜 보드라운 이불에 물을 쏟은 느낌이에요. 아니 여기 아까 넣은 이 스폰지들이 진짜 킥이에요. 아니 너무 말랑하고 여기 누르면은 기포가 나와요. 보드라워. 근데 베이스는 아까 저, 저게 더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약간 향기가 너무 좋네요. 처음에는 약간 별로였거든요, 향기가. 근데 약간 은은한 복숭아 향이. 혹시 근데 여러분 제가 입 다물고 만졌으면 좋겠나요? 그럼 이제부터 말 안 할게요.
이게 좀 이제 말할게요. 이게 좀 거치가 좀 멀리 돼 있으면 좀 시원시원하게 만질 수 있을 텐데 이게 너무 가까이, 어머, 막 이렇게 칠까봐 그래서 좀, 좀 소심하게 만, 만지고 있는데 나중에 거치대를 사면 좀 시원시원하게 만져보도록 할게요. 너무 가깝죠, 제가. 이야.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좀 별로, 근데 약간 이게 촉촉해요. 물기가 약간 자꾸 만져진다 해야 되나? 이렇게 두 친구 만져봤는데요. 다음에 또, 다음에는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안녕!